유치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설날 잘 보내고 있나요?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용돈도 많이 받았나요? 아주 즐겁고 기쁜 명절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사도신경하심으로 오늘 남부산교회 유치부 예배 가운데 나아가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걸작품 찬양하시겠습니다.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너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한 번 더 찬양하시겠습니다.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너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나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36에서 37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참된 이웃이 되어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친구들, 유치원의 놀이터에서 친구들과 아주 신나게 미끄럼틀도 타고 놀고 있었어요. 그런데 옆에 같이 놀던 친구가 미끄럼틀에서 넘어지고 말았어요. 그런데 보니까 나와 사이가 너무 안 좋고 자주 싸우던 아이였어요. 그 아이가 엉엉 울고 있어요. 넘어져서 너무 아픈 것 같아요. 그런데 주위를 둘러보니 선생님도 보이지 않아요. 어떡하죠? 누가 저 친구를 도와주어야 할까요? 여러분, 아주 밉고 우리와 싸운 저 친구를 우리가 도와주어야 할까요? 아니면 도와주지 않아야 할까요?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할 거예요? 맞아요. 마음이 밉고 그리고 싸웠더라도 도와줘야 하겠죠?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기를 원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한번 더 볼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예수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처럼 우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셨어요. 자비란 사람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의 아픔을 돌봐주는 마음과 행동을 말해요. 그러면 자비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말씀을 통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공부하고 잘 가르치는 사람을 율법 선생이라고 해요. 어느 날 율법 선생이 예수님께 나왔어요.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했어요. 선생님, 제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율법에 무엇이라고 쓰여 있느냐? 율법교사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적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대답을 들으시고 그 율법교사에게 말했어요. 그러면 그 대답대로 실천하면서 살아라. 그러자 이 율법교사는 한 번 더 예수님께 질문했어요. 그러면 내 이웃이란 누구입니까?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누구입니까? 이렇게 질문했어요. 저기에 아픈 사람이 한 명 누워있네요. 예수님이 이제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시는 장면이에요. 예수님이 누가 이웃인지 질문했던 그 율법교사에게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세요. 저기에 아픈 사람이 누워있죠.
그런데 유대 사람이 여리고에 지나가는 중에 있었어요. 그때 강도 만난 사람을 만나게 되었어요. 강도 만난 사람은 물건을 다 뺏기고 옷을 다 뺏기고 아주 아픈 모습으로 누워 있어요. 그때 누가 지나가네요? 누가 지나가고 있죠? 맞아요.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은 이 사람을 도와줄까요? 안 도와줄까요? 이 제사장은 이 사람을 도와주지 않았어요. 빨리 예배 드리러 가야 되겠다. 빨리 급하다. 아픈 사람을 도와주는 것보다 예배 드리는 게 더 우선이지 하면서 슉 지나가 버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레위 사람이 등장했어요. 레위 사람은 지나가는 이 아픈 사람을 보고 어떻게 했을까요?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주지 않고 그냥 지나갔어요. 아, 저 사람이 혹시 죽으면 어떡하지? 내가 어떻게 저 사람을 도울 수 있지? 죽은 사람을 만지면 안 된다고 했는데 어떡하지? 아, 모르겠다. 빨리 지나가야 되겠다. 슝 지나가 버렸어요. 그런데 잠시 있다가 이 사람이 누구이냐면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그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 사람들이랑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유대 사람들을 미워하고 서로 싫어하는 사이였어요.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이 그 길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사마리아 사람이 그 유대 사람, 강도 만난 사람을 어떻게 해 주었을까요? 모든 사람들, 제사장도 지나가고 레위인도 지나갔지만 미운 사람, 서로 싸웠던 사람, 사마리아 사람은 그 유대 사람을 그냥 두지 않고 아주 보살펴 주고 있어요. 상처도 치유해 주고 여관까지 데려가 보살펴 주었어요. 다음날 길을 떠나야 하는 이 사마리아 사람은 여관 주인에게 돈을 주면서 쓰러진 유대 사람을 잘 보살펴 주세요. 제가 그 모든 돈을 다 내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와, 레위 사람이랑 유대 사람, 그 제사장은 그냥 지나가고 말았는데 사마리아 사람, 서로 사이가 좋지 않은 그 사람은 아주 지극정성으로 강도 만난 자를 보살펴 주었어요. 그렇게 예수님의 이야기가 마치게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율법 교사에게 물었어요. 제사장, 레위 사람, 사마리아 사람 가운데 누가 쓰러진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율법 교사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도 가서 그렇게 자비를 베풀어라.
여러분, 제사장, 레위 사람, 사마리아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 중에 누가 진짜 이웃이었나요? 맞아요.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이웃을 어떻게 생각해야 하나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이웃이어서 그 사람에게만 잘해주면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돼요. 우리 주변에 있는 아주 미운 사람, 싸운 사람, 그리고 어쩌다가 얄미운 친구들이 있더라도 그 친구들 모두를 사랑하며 살아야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한 게 있나요? 잘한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미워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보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렇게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서, 예수님을 닮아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돼요. 그런데 그 이웃을 내 맘대로 정해서 저 사람은 도와주고 저 사람은 도와주지 말아야 되겠다 하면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되죠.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미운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사랑할 수 있는 사마리아 사람과 같은 친구들이 됩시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꼭 도우라. 어떤 사람일지라도요. 내가 미워하는 그 사람일지라도 우리의 이웃임을 잊지 말고 사랑하는 우리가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생각대로 내 이웃을 정하지 말고 주님의 말씀대로 내가 미운 사람까지 사랑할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설날 마무리 잘하세요. 그리고 조만간에 유치부실에서 볼 수 있겠죠, 우리. 다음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요. 안녕.